거짓말 탐지기 질문이 허위 사실에 기반했을 경우 법적 문제 여부, 거짓말 탐지기 질문이 사실 확인 없이 허위 정보에 기반해 구성되었고 그로 인해 피조사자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심리적 압박을 유발했다면 이는 단순한 오류가 아닌 법적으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위법 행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해당 질문이 수사기관에 의해 공식적으로 사용되었거나 조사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면 형법상 명예훼손죄, 무고죄 또는 직권남용죄로도 형사고소가 가능하며 피해자는 민사상 정신적 손해에 대한 위자료 청구를 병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짓된 전제를 바탕으로 심리검사가 이루어졌다면 조사 자체의 신뢰성과 결과의 객관성도 크게 훼손되어 법적 증거 능력이 부정될 수 있으며 조사기관은 질문 구성 단계에서의 과실 책임까지 부담할 수 있습니다. 거짓에 근거한 질문으로 인해 피조사자가 사회적 비난을 받거나 직장, 학교, 대인관계 등에서 실질적인 손해를 입었다면 이는 명백한 불법 행위로 판단되므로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 정정 요구, 손해배상 청구, 인권침해 진정 등 적극적인 법적 대응 절차를 밟는 것이 권리 회복의 핵심입니다.